Clutch, 붙들다, 꽉 잡다. 동물병원에 갔는데 진찰하려면 목줄을 클러야 되겠죠? Clutch, 그러면은 안 도망가게 꽉 붙잡고 있으세요. 붙들다, 꽉 잡다. Clutch, 붙들다, 꽉 잡다. Clutch, 붙들다, 꽉 잡다. 자, airs, 젠체하는 태도. Air가 무슨 뜻이에요? 공기죠? 공기가 허파에 잔뜩 들어가 있어가지고 하면은 젠체하는 태도가 되겠죠? Airs, 공기들이 허파에 airs, 젠체하는 태도, airs, 젠체하는 태도. Disparate, 다른, 이질적인. This, 이것만 퍼렇다, 다르죠? 다른 건 빨간데, 그래서 이것만 퍼렇다, 다른, 이질적인. Disparate, 다른, 이질적인. Diagnose, 진단하다. Die, 죽었어? 그 nose, 그 코에다 손을 대봐서 숨 쉬는지 안 숨 쉬는지 진단하는 거예요. Dia, 그 nose에 손을 대봐서 진단하다. Dia, 그 nose, 진단하다. Dia, 그 nose, 진단하다. Diagnose, 진단하다. Diagnose, 진단하다. Dogged, 완강한, 고집센. 자, dog에서 왔어요. 개는 한 번 물면 놓질 않죠. 그 정도로 고집이 세요. 완강해요. Dogged, 개처럼 고집센, 완강한. Dogged, 고집센, 완강한. Entity, 실체, 존재, 독립체입니다. Enter 하니까 들어가다. T, 티셔츠 안으로 들어갔어요. 눈에 안 보이던 유령이 티셔츠 안에 딱 들어가면은 실체가 보이죠. 유령의 실체가, 그죠? 티셔츠 때문에. 그리고 그 존재가 보이게 돼요. 그리고 유령이라는 것은 몸에서 떨어져 나와서 독립체로 활동할 수 있는 독립체입니다. 그래서 entity, 실체, 존재, 독립체. Entity, 실체, 존재, 독립체. 자, decline, 거절하다, 감소하다, 쇠퇴, 감소. 자, 뒤에 큰 줄은 라인은 못 들어와요. 매진이에요. 하면서 거절한 거예요. 알겠죠? 뒤에 큰 라인 안 돼요. 거절하다. 거절하니까는 이 줄이 줄어들겠죠? 감소했어요. 그래서 거절하다, 감소하다. 감소, 쇠퇴. 자, decline, 거절하다, 감소하다, 감소, 쇠퇴. 쇠퇴도 뭔가 힘이 쇠퇴한다, 감소하는 거잖아요.
자, audit, 회계감사, 회사 등의 감사, 회계감사하다. 국세청에서 나와가지고 회계장부 어딨어? 어딨어? Audit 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회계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어딨어? 회계감사, 감사, 회계감사하다. Audit, 회계감사, 감사, 어딨어? 자, adolescence, 청소년기, 사춘기. 애들이 레슨, 수업을 받고 있어요. 누구예요? 청소년기죠? 사춘기입니다. 애들이 레슨 받고 있다. 그 애들은 청소년기야, 사춘기야. 자, mortal, 죽어야 할 운명의 치명적인. 목을 비틀었으니까는 죽어야 할 운명의 치명적인. Mortal, 죽어야 할 운명의 치명적인 목틀. 자, 복습이에요. Clutch, clutch, 목줄을 clutch. 그러면은 붙들다, 꽉 잡다. Airs, 자, 공기를 허파에 가득 넣고 젠치하는 태도. Disparate, 이것만 퍼렇다 해서 다른 이질적인. Diagnose, dia, 죽었어? 그 nose에 코를 대보면서 진단하는 거죠. Diagnose, 진단하다. Dogged, 개처럼 한 번 물면 안 놓쳐. 그래서 고집센, 완강한. Entity, enter, 들어갔다. 티셔츠 안에 들어가니까 유령의 실체, 존재가 보이는 거죠. 독립체로서 활동하는구나. 독립체. 자, decline. 뒤에 큰 라인은 들어올 수 없어요. 거절하다. 그만큼 줄이 감소하다. 감소, 쇠퇴. Audit. 자, 어디서 회계장부 어딨어? 하면서 회계 감사하는 거죠. 회계감사, 감사, 회계감사하다. Adolescence. 애들이 레슨 받고 있어요. 누구예요? 청소년기, 사춘기. Mortal. 목을 틀, 죽어야 할 운명의 치명적인. 자, 테스트예요. Clutch. 붙들다, 꽉 잡다. Airs. 젠치하는 태도. Disparate. 다른 이질적인. Diagnose. 진단하다. Dogged. 고집센, 완강한. Entity. 실체, 존재, 독립체. Decline. 거절하다, 감소하다, 감소, 쇠퇴. Audit. 회계, 감사, 감사, 회계 감사하다. Adolescence. 청소년기, 사춘기. Mortal. 죽어야 할 운명의 치명적인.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